맛있으면 손들어!
저요, 저요, 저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최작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소고기를 사왔습니다. 고기를 그릴에 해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바로 요 석쇠인데, 일반 석쇠가 아니라 좀 특이한 석쇠를 가져왔어요. 2in1 석쇠거든요. 저도 이런 석쇠는 처음 봤는데 실제로 딱 제품을 받고 나니까 이거 고기 구워 먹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오늘 고기를 직접 저 화로대에 구우면서 어떤 석쇠인지 하나씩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오늘 이벤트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 5분 추첨을 통해서 오늘 리뷰하는 이 석쇠 총 5분께 보내드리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 어떤 제품인지 얘기를 드릴 텐데 쥬빌런트라는 데서 나온 석쇠입니다. 보통 캠핑용 그릴 사시면은 이런 전용 석쇠가 포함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요, 없는 제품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보통 백패킹을 다니시거나 아니면 좀 미니멀한 화로대 혹은 작은 화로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전용 석쇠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그물 형식이 아니라 막혀있는 철판 석쇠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캠핑샵에서 파는 이런 철망 있잖아요. 그 철망을 사용을 하는데, 저도 보통은 화로대에다 고기 꺼 먹을 때는 그 철망을 쓰는데, 이제 그 철망이 얇고 휘어지기 때문에 <laughs> 막 고기 굽다가 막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, 이 제품은 좀 미니멀한 화로대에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다 국내 생산입니다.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스텐304 석쇠고요. 그리고 저는 요건 처음 봤어요. 이게 뭐냐면 구리 석쇠도 있어요. 보통 이제 고깃집 가면은 요 구리 석쇠 쓰는 곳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구리가 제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이 스텐보다. 보시면은 모양이 좀 특이하죠? 위에 뭐가 하나가 더 튀어나와 있어요. 이건 뭐냐면 이게 2in1인데 요 전용 접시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접시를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 김치를 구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고기 구운 거 올려놓을 수도 있고, 기름 넣은 다음에 마늘 같은 거를 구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, 저도 이거는 아이디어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오늘 저 화로대에다 구워 먹을 텐데 조금 작은 화로대에 맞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품 중에 시토 그릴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시토 그릴이랑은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. 이럴 수 있어. 그러면은 이거 작은 화로대는 괜찮은데 큰 화로대는 어떻게 하냐? 큰 화로대 같은 경우를 쓰시려면 이런 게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큰 화로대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. 자, 어쨌든 지금 거의 다 숯이 완성이 됐으니까 고기 구우면서 고기가 어떻게 구워지고 얼마나 편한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.
캠핑에 구리 석쇠는 또 처음 보거든요. 구리 석쇠를 왜 쓰는지 몰랐는데 물어보니까 구리가 열 전도율도 제일 좋고요. 구리 석쇠는 고기가 늘러붙지 않고 잘 떨어진다고 해요. 그리고 설거지할 때도 좀 더 편하고요. 이게 큰 그릴은 아닌데 딱 1, 2인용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적당한 크기 같고, 아, 고기가 잘 떨어지긴 하네. 콘치즈는 처음 해봐서 <laughs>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넣을게요. 이게 저는 사실 뭐 그리들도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불에 직접 닿는 게 훨씬 더 맛있긴 하죠. 사실 캠핑샵에서 파는 건 사실 이게 안 맞으니까 좀 불안한데 요거는 그 사이드가 스텐이 단단한 거거든요. 그래서 불안한 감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벌써 익었어. 한번 먹어볼까요? 제 옆에서 와이프가 쳐다보고 있는데 째려보고 있는데 쌈장 있어? 진짜 맛있다. 확실히 고기는 이렇게 숯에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긴 해요. 요거 만약에 하나 더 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게 뭐 10개 세트 얼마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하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익은 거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익었는지. 고깃집에서 파는 것처럼 익었어요. 근데 보통 장작하고 나서 이렇게 남는 숯으로 저는 가끔 먹기는 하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다. 제가 이렇게 해먹고 있는데 느낌은 진짜 괜찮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3인, 4인이 사용하기에는 약간 작을 수가 있을 것 같고, 딱 타겟은 백패킹이나 1인, 2인 캠 같은 경우는 사실 화로대랑 그릴 따로 챙기는 거 귀찮을 수 있거든요. 저도 보통은 둘 중에 하나만 챙겨가는데 이렇게 그냥 화로대 쓰고 남는 숯으로 이렇게 고기 해먹는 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백패킹 가시는 분들은 사실 무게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한 300g 정도밖에 나가지 않거든요. 그리고 뭐 패킹도 그냥 납작하기 때문에 그냥 가방 안쪽에 넣어놓고 다니셔도 되고, 이제 가방이 있기 때문에 전용 가방에 놓고 와서 집에 가서 이제 세척하고. 이거를 스텐으로 한번 바꿔볼까요?
절대 안 가요.
알았어, 잘라줄게. 사실 이거는 그냥 불판이기 때문에 제가 뭔가 딱히 설명드릴 건 없는데 이런 불판이나 석쇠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게 진짜 아이디어 같아요. 요 알루미늄 호일 한번 쓰고 버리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다 익은 고기 잘라서 올려놓을 수도 있고. 저 화로대 되게 많은데 그 전용으로 나온 이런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안 쓰고 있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화로대는 다 맞을 것 같아서 앞으로는 그냥 차에 넣어놓고 계속 사용을 할 것 같기는 해요. 물론 설거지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. 그래도 그런 일회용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잘 받쳐주는 것 같고, 2in1 구조라서 여기에 뭐 다양한 거를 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사용하기 나름인 것 같고, 구리가 있고 이런 스텐 304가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스타일 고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구리가 더 난 것 같은 느낌은 조금 있어요. 어쨌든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이 석쇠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.
제가 더보기란이랑 그 다음에 고정 댓글로 쥬빌런트 2in1 석쇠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. 내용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야.